아니, 왜 말이 되냐고!
아, 씨, 점프를.
<laughs> 캠페인 하이.
어, 뭐야? 아, 뭐야, 뭐야, 언제 왔어, 너? <laughs> 아니, 옆에 잡으면서 화면 뒤로 돌리면 갑자기 옆으로 쏘시네. 안 돼요.
잠깐만, 다시 올게.
<laughs> 다시 올게.
<laughs>
빨리 다시 오세요.
오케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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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! <laughs> 와, 우리 다 동점이야.
어, 진짜네?
라스트다. 마지막 라운드다, 이거.
리얼 마지막이다.
리얼 마지막이다.
일 등 무조건 했는데, 이거.
가차 없이 하죠.
뭐야, 왜 이렇게 빠르죠? 아! 캠인데. 먼저 푸세요. <laughs> 근데 가셨네.
아!
오, 시테포 뭐야?
떨어졌다.
안 돼!
대? 뭐야? 뭐야, 아무도 안 들어왔어? 뭐야? 아!
으, 개꿀!
아, 뭐야! 아이, 왜 말이 되냐고! 말이 되냐고! 말이 되냐고!
<laughs> 눈앞에서.
아니, 뒤돌아보고 있었거든? 뭐야, 진짜 아무도 안 왔어 했는데 갑자기 싹 하고 나 떨어졌어.
이 맵 처음 하는 거죠?
어, 그런가? 아, 한 번 했던, 했던 것 같은데, 이거?
와, 사기꾼. 에헤, 꿀졌다.
사기 실패. 자, 님들 도와주려고.
나 한 번 했었네.
했었음? 왜 기억이 없지?
했었어요.
응, 우리 배틀에서 했었어요.
아.
아, 떨어졌다.
그리고 이거, 그거 아니에요? 아까 뭐지? 점수, 점수 점프하는 맵? 아, 왜 많이 하지?
아, 그건가?
아, 맞네. 그거네.
잠시만, 잠시만요.
<laughs>
왜요, 왜요? 뭐임, 뭐임?
캠페가 저기 앞에서 잠시만요, 잠시만요 하더니 갑자기 용 하고 날아감.
<laughs>
어! 뭐야? 아, 골대가 너무 높아.
나 얘기했죠?
<laughs> 와,
<laughs> 뭐죠? 거기서 뭐 하나요?
변화구 뭔데? <laughs> 슬라이드 볼이네, 슬라이드 볼.
<clears throat>
어, 저분 뭐야?
여기 가도 되나?
길이 있네?
아, 저기 안 됨.
저기 땅,
저기 가면 안 됨. 큰일 남. 저기 실패임, 실패.
땅 길인가? 와, 저기 성벽에 달아놨어 무슨.
<laughs>
아니, 성벽에 달아놨어.
그니까.
너무한데 이건? 아!
아, 이건 안 되겠다.
길이 뭐야? 거의 아니에요 길. <laughs>
아!
오, 씨.
파이어.
야!
까비.
개웃기네. 는 우선. 아, 이거 프로 엄마.
이공.
이거 뭐지? 잔다르크 그건.
맞음, 맞음, 맞음.
아! 아!
쟤 떨어졌어.
에이.
아니.
어, 난 옆으로 굴렀는데 저런 길이 있구나.
와!
<laughs> 개꿀!
<laughs>
돌님?
안 간다 내가.
소정 끄고 와야 돼. 어, 잠깐만. 잠깐.
저게 바로 소집이란 거죠?
어이. 쟤 왜 나가, 날라갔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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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같이 막죠, 같이 막죠. 아, 진짜로, 진짜로.
오케이 오케이, 같이 막자, 같이 막자.
<laughs>
<laughs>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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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야!
으아!
아!
아!
<laughs> 아. 우리 동맹? 우리 동맹?
<laughs> 잠깐만요.
감쌀까?
우리 셋이서 얘 혼자 막을래? 얘 하나 막을래?
아!
<laughs>
그럴까요?
그래, 그래 볼까 한번?
이렇게 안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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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<laughs> 온다 온다. 앞으로 막 달려갈래 우리?
어, 어, 옆에 치고 있는데, 일로.
간다 간다 간다. 온다 온다 온다. 아, 달릴까?
앞으로?
달려? 달려?
아, 분명 점프할걸, 분명 점프할걸?
난 달릴게요, 전 달릴게요. <laughs>
야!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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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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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안 돼!
어, 점프!
<laughs>